아, 민상이 여유가 있어.
뚜루뚜 뚜루뚜 함께라서 행복한 시간.
진짜 오랜만이야.
이 노래를 들으면 저는 뭔가 월드컵 시즌이나
엑소랑 같이 노래자랑! 빠빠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빠빠빠. 크리스마스에는 축복을, 크리스마스에는 사랑을, 크리스마스에는 사랑을.
어디가 오른쪽? 아니지.
2분 아닙니다. 한 문제라도 맞히면 끝납니다.
날라 덤착대, 야.
날라 덤착대가 뭐야?
보셨습니까?
이면서 라이트세이버는 네.
사진 찍자. 사진.
여기 오면 view가 다 진짜 좋은 것 같아.
너무 아름다운 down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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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view. 맛있겠다 맛있겠어 정말 맛있겠어. 건물 마셔. 돌리고 돌리고
돌리고 돌리고 5분 동안.
붕. Relax.
저희 좀 relax 해가지고 좀 저희
Relax.